일 점 성공의 길은 돈을 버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부터 시작된다. 이 점 믿음 없는 사람은 성공할 수 없다. 자신과 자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이 중요하다. 삼 점 단순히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목표를 향한 열정적인 생각이 성공을 이루는 길이다. 사 점 결정력 있는 사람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성공을 향해 단호한 결정을 내릴 수 있다. 오 점 끈기 있는 사람은 어떤 어려움에 부딪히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는 데 힘쓴다. 육 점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돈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돈을 잘 다루고 능숙하게 투자하는 방법을 익혀야 한다. 칠 점 부자가 되고 싶다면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하며 포기하지 않는 자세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. 중요한 것은 프랜차이즈 식당이 성공하려면 아이템 판매, 마케팅을 단계별 스토리를 작성한 후에 시작하면 될 것입니다.